하나님의 말씀 시편 47편 4절 말씀을 우리 똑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우리를 위하여 기업을 택하시나니 곧 사랑하신 야곱의 영화로다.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 제목을 우리를 위하신 하나님, 우리를 위하신 하나님 이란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받겠습니다. 내 삶이 누구를 위하여, 무엇을 위하여 사느냐에 따라 내 가치관이 달라집니다. 많은 사람들은 돈을 많이 벌기 위해서 살아갑니다. 자녀를 위해서 살아갑니다. 가정을 위해서 살아갑니다. 명예 권세를 위해서 살아갑니다. 다 좋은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하여 지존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시편 47편 2절에 4절 말씀에 보면은 지존하신 여호와는 두려우시고 온 땅에 큰 왕이 되심이로다. 여호와께서 만민을 우리에게 나라들을 우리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며 우리를 위하여 기업을 택하시나니 곧 사랑하신 야곱의 영화로다. 아멘. 하나님이 지존하시는 목적은 바로 우리를 위해서 지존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하나님 위하여 사는 것이 참된 신앙생활입니다. 가치 있는 삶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위한 삶은 어떤 삶입니까? 요한복음 6장 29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라. 제자들이 어떻게 해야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냐고, 어떻게 살아야 하니까, 하나님의 일은 예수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 믿어야 죄사함 받고 죄에서 구원받습니다. 예수 믿어야 하나님의 자녀 됩니다. 예수 믿어야 천국 갈 수 있습니다. 죄인은 하나님을 위한 삶을 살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위한 삶이 가장 첫 번째를 예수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를 위하신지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내보내서 우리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 승리케 하셔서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에서 천국에서 영생 복락 우리와 함께 살기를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소원입니다. 하나님이 그래서 우리를 위해서 당신의 독생자를 십자가에 내주신 것입니다. 죽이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것, 예수 믿어야 하나님을 위한 삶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아멘.
두 번째로 하나님을 위한 삶은 사랑의 삶입니다. 사랑의 삶. 하나님은 사랑입니다. 성경 66권 핵심이 사랑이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3장에 사랑이 없으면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산을 옮겨는 믿음이 있을지라도 내 몸을 불살라 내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모든 것이 헛것이라고 했어요. 헛것. 그러니까 하나님 위한 삶은 사랑이에요. 요한일서 4장 8절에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아멘.
사랑할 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이웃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응? 사랑의 삶을 살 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이걸 꼭 알고 날마다 우리 사랑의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위한 삶이 되는 것입니다. 이사야 43장 7절에 하나님 위한 삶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창조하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0장 41절에 무엇을 먹든지 마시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라. 늘 우리가 하나님 위한 삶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것입니다. 내 앞에 내가 어떻게 살 것인가, 무엇을 어떻게 할 것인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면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위한 삶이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축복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데살로니가서 5장 18절에 범사에 감사하는 삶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 범사에 감사밖에 없는 것이요. 응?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고 했어요. 예, 범사에 감사하면 되는 거예요. 응? 내 생각대로 판단하지 말고 전능하신 하나님께 범사에 감사하게 그 말씀을 붙잡고 감사하면 감사한 일로 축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마가복음 16장 15절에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예수님의 마지막 메시지입니다. 그러니까 이 땅 사람들 복음 전파하는 거예요. 응?
어떻게 복음을 전파하는 것입니까? 많은 사람이 복음 참 어렵게 생각해요. 예수님이 바로 성자 하나님이다. 예수님 나를 죄에서 구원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 승리하셨다. 그 예수 믿으면 구원받고, 예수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 되고, 예수 믿으면 천국 간다. 예수 믿으세요. 그게 복음입니다. 뭐 어렵게 생각. 나머지는 그렇게 전하면 역사는 하나님이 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 사람을 우리가 변화시킬 수 없어. 예수님이 성자 하나님이시다. 그분이 우리의 구원자시다. 그 예수 믿어야 하나님의 자녀가 천국 간다. 다른 길은 없다. 그게 복음입니다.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위한 신앙생활인 줄 믿습니다. 뭐 많이 있겠지만 핵심적으로 정리해 드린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하여 지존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하나님을 위한 신앙생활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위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위한 삶은 시편 47편 통해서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2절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 위한 삶은 지존하신 여호와를 두려우시고 온 땅에 큰 왕이 되심이라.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사람을 두려는 것이고 하나님을 신존한 의식을 가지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삶을 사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위한 삶이 되는 줄 믿습니다. 시편 47편 4절 말씀에 보니까 우리를 위하여 기업을 택하시나니 곧 사랑하신 야곱의 영원하다. 우리는 이 땅에 사는 동안 하나님의 기업으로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회장이십니다. 하나님의 기업으로 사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기업을 우리가 하나님께 손해 끼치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의 기업인 우리를 하나님 축복해 우리 하나님의 기업으로 늘 살아야 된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돼요. 나는 하나님의 기업이다. 절대로 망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회장이시니까. 나는 절대 망하지 하나님 기업입니다. 이사야 시편 47 5절 7절에 보니까 하나님께 즐겁게 찬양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손뼉을 치며 온갖 악기와 도구를 통해서 전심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위한 삶이라고 시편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5절부터 보면 하나님께서 즐거운 함성 중에 올라가시며 여호와께서 나팔소리 중에 올라가시도다. 찬송하라. 하나님을 찬송하라. 찬송하라. 우리 왕을 찬송하라. 하나님은 온 땅의 왕이심이라. 지혜와 시로 찬송할지어다. 하나님 무병성을 다스리며 하나님이 거룩한 보좌에 앉으셨도다.
그래서 하나님을 우리는 늘 손뼉치며 온갖 도구를 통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을 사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위한 삶이 되는 것입니다. 시편 47장 9절 말씀에 하나님을 높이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9절 말씀에 문나라 고관들이 모이며 아브라함의 하나님 백성이 되도다. 세상의 모든 방패는 하나님의 것이며 그는 높임을 받으시리로다. 그래서 하나님을 높이는 삶을 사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위한 삶입니다. 고린도 10장 3절 때 무엇을 먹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로마서 12장 1절에 하나님이 기뻐하는 거룩한 산 제사의 삶을 드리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위한 삶입니다. 빛과 소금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4장 23, 24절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이외에도 많이 있지만 늘 우리가 어떤 것이 하나님을 위한 삶인가를 바로 알고 살아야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축복하십니다. 인도하십니다. 하나님을 위한 삶을 살면 시편 47편 3절에 만민이 우리의 발 앞에 복종하도록 하나님께서 축복하십니다. 만민이 복종하도록. 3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만민을 우리에게 나라들을 우리 발 아래 복종하시게 하시며, 우리가 하나님 원래 사는 게 하나님께서 만민을 우리에게 복종하도록 하나님이 축복하신다. 시편 44절에 하나님의 기업으로 택하여 영화롭게 축복하십니다. 하나님 기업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화롭게 하나님 영광이 나도록 넘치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십니다. 4절 말씀에 하나님의 기업으로 택하사 영원하게 축복하시고, 8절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거룩한 보좌에 앉으사 우리를 거룩하게 축복해 주십니다. 9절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방패가 되셔서 모든 대적을 막아주시는 줄 믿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참된 신앙생활은 나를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고 나를 위하여 지존하신 하나님 위해 사는 것입니다. 범사에 하나님을 위한 참된 신앙생활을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를 따라합시다. 지금부터 나를 위하여 살지 않고
지금부터 나를 위해 살지 않고
나를 위하여 지존하시는
나를 위하여 지존하신
하나님을 위하여 살겠습니다.
하나님을 위하여 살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